예, 여기 봐봐. 여기 예쁜 나무도 있어.
엄청 큰 거 가져왔어.
최고.
최고.
같이 같이 같이.
가자.
우리 어디 갈 거예요? 지쳤어? 너무 오래 기다렸어? 알았어. 출발! 시원하게 외쳐줘. 출.
제발.
신나게 해줘. 시작!
제발.
자자. 졸립다 이제.
삼. 에스엠 자산개발 주식회사 건설부문
오, 자율주행. <laughs> 우리 완우는 뭐 먹어? 이루는 뭐 먹어?
충청북도는 다자녀 가정을 위한 다양한 맞춤형 지원.
이루는 초코송이. 원우야 콧물 닦아줄까?
먹었다. 주세요.
다섯 시간을 정말 단 한 번도 일어나지 않고 한 번도 징징대지 않고 잘 와줬어. 너네 최고야. 이루원우 최고. 애들 옷 꼬질꼬질한 거 봐. 진짜 너무 예쁘다 여기. 여기 봐봐. 여기 예쁜 나무도 있어. 음, 와, 진짜 최고다. 깨끗할 때.
슬리퍼 있어요. 저 밖에 세 개 있어요.
우와, 우와.
잘 좀 부탁드려요.
아, 네.
제가 간단하게만 제가 설명 좀 드릴게요.
<laughs> 네. 너무 예쁘다.
지금 한.
응, 올라가 보자.
여기 뭐가 있지?
그러게? 여기 뭐가 있을까? 조심해. 하나씩 하나씩 천천히 올라가.
뭐야? 여기 뭐가 있지?
여긴 뭐야?
아니야, 안 먹었다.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한 번만 올라가 보자. 왜냐면 여기 밖에 창문도 있고. 우와, 진짜 예쁘다.
여기 아빠 있네.
아빠 차 보여?
아빠.
어디? 그러네, 아빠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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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저 혼자 제일 잘하는 그 엄청 큰 거 그거 가져와서 전에. 전에.
안녕 이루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루 무서워?
아니.
오, 용감한데 김이루.
여기 물 나오고 있어. 어, 물 나와 물.
잘가 이루야.
느껴져? 느껴져? 오늘 느껴져 이거?
이루 잘가.
이게 뭐야?
거기 카메라 보고 안녕해주세요.
아빠랑 같이 장어 탔어, 장어. 여기 서 있어봐. 여기 서 있어. 아빠 장어 타고 있어.
감사합니다. 아빠 인사해봐. 여기가 뭐야?
진짜 너무 좋아.
짜라란. 음, 이렇게만 먹어도 맛있겠다, 그치?
대망의 고기. 짜자란.
대통령님이 사주신 고기.
이유도 하고 싶고 하고 싶어요.
와. 맵지 않을까?
미안해요.
매워 아니야? 그러면 조금만 줘볼게.
이것도 돼요. 응? 이것도 돼요.
어때?
아, 나도 돼요. 네, 아니요.
맵잖아.
나는 그것도 돼요.
맵지?
네, 매우 좋아.
매워 좋아? <laughs> 귀여워.
또, 또, 또.
얘 봐봐. 이리 만져. 만져서 병원 가.
아니야.
짜잔.
안녕. 얘들아 여기 한번 봐봐.
짜잔.
안녕 해주세요. <laughs>
음.
자두 아니야, 자두? 어, 여기 다 고추네. <gasps>
또 고추 있어요.
어.
엄마랑 아빠랑 우리 아들 갈까?
엄마랑 잡을 거야?
아빠랑 이유랑
우와.
하나, 둘, 셋.
여기선 위험해.
슈.
조금만.
이거 엄마야.
이게 뭐야?
에이, 뭐야.
뭘 주웠어 또?
여기 뭐야? 여기 동네요.
<laughs> 저거 옥수수야, 옥수수.
아직?
저기.
너 진짜 먹고 싶다.
<laughs> 진짜 먹고 싶어? <gasps> 진짜 많다. 이거 블루베리 키우시나 봐.
나도 이거 싶어. 나도.
아, 원우도 키우고 싶어? 요게 깻잎이야, 얘들아.
아직?
이거 봐봐. 이거. 이거 깻잎.
아직.
앞에 이거. 어, 맞아. 그거 깻잎. 여기 가지도 있어. 아빠 애들 안 와서 가지 보여주자. 아, 여기로 보이겠다. 얘들아, 여기 구멍 안에 봐봐. 가지지, 가지.
호박이요, 호박.
저건 호박이야.
근데 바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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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나나.
아나보래. <laughs> 바나나 같아.
이거 봐.
그러게, 저기 꽃이 있네, 호박꽃.
뭐죠?
마늘이래. 얘들아, 여기 마늘 말려놨다.
여기는
이거 뭔지 알아요?
고추.
이게 고추지.
어, 우리 맨날 집 앞에 아줌마들이 할머니들이 이거 말려놓는 거잖아. 고추.
그러네, 빨간 고추.
이거 뭐지? 매워. 이거는?
응. 그 고추가 말랐나 보다. 성공! 에이, 아빠 실패. 도전! 실패. 오, 완전 성공! 성공!
뭐야? 도와줘요.
맞아, 뿌리야 도와주세요. 엄마랑 아빠랑 놀러와서 좋은 사람.
안녕, 귀여워.
아빠!
그러면 우리 내일 코 자고 내일 또 물놀이 할 사람?
뭐야?
엄마! 없어? 그러면 우리 오늘 음, 내일 내일은 여기 물놀이 집 안녕하고 아빠 찰칵찰칵 하는데 구경 갈 사람?
아유, 아유,
엄마! 이거? 자, 엄마!
아유, 아유, 뛰어!
우리는 가죠!
아유, 아유,
어?
맛있지?
도망갔다. 이렇게 발견다.
아버지야! 맘맘.
우리 여기 또 놀러 올 사람.
아니요, 이요.
<laughs> 초가.
아빠, 아빠.
응. 아빠도 엄마도?
먹을 거야.
여기 진짜 진짜 좋지? 그럼 이로원우가 여기 최고 해줘.
이거,
엄마 카메라 보고 최고 해줘.
이거,
여기 보고 최고. 근데 최고 엄마가 바-, 알려줬잖아. 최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 오, 맞아 맞아 맞아. 최고. 에, 이거 실패. 이거 성공. 이거 아닌데. 이거.
이거, 최고!
<laughs> 최고. 안녕, 우리 숙소. 너무 재밌었다 얘들아, 그치? 너넨 코코비가 제일 재밌지? 가자 얘들아. 여기는 제천?
진짜 우리 집이야.
응, 제천.
우리 집.
아니, 우리 집 아니고 아빠 일하는 거 따라왔어. 제천은 빨강 오뎅 유명하대. 우리도 이거 먹어볼까? 나야? 빨간 오뎅 네 개랑. 빨간 오뎅 네 개랑 새우 없네? 맛있어? 엄마한테 와다다 해봐. 응, 예뻐. 가자. 응? 엄마 안아줘.
안녕하세요.
멋진 당근. 당근 산.
아빠 따라가 보자.
이?
어디? 아빠 따라가 봐. 저기 들어가면 되나 봐.
이거! 이거, 이거 좀! 이거 뭐예요?
재밌었어요. 고생했어.
일 안 했으면 어디 하나 관광지 갔을 텐데.
하나야 우리 함께.
피곤한 원우와 피곤한 아빠.
편지가 왔을까?
책에 빠진 이루.
여기 매연 엄청 많아, 매연.
강아지 풀?
엄마 보여줘봐. 엄마 간질간질 공격!
같이 같이 같이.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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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건지 건지.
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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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질.
간지러워.
같이 같이.
간지러워. 아빠 고생했어 하고 말해주자.
우유주주 엄마 뭐 주다 너도도 뽕.
똥.
좋아요.